샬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신나게 잘 보냈나요?
유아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야 해요.
자, 그럼 친구들 모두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주변을 살펴볼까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맛있는 젤리를 먹으면서 예배드리는 친구는 없겠죠?
옷도 교회 갈 때처럼 깨끗한 옷 입었나요?
마음은요? 삐죽삐죽 미운 마음 없이 깨끗한 마음도 준비되었죠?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럼 예수님 만나러 출발해봅시다. 하나,
둘, 셋,
출발!
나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함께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 삶 변화될 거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 말씀을 읽어볼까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한번 이어서 읽어볼게요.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읽어도 좋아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콩닥콩닥 두근두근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다리던 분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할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친구들, 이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럼 짠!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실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선지자였어요. 세례 요한은 이렇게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며 광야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친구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크게 외치며 예수님의 오심을 알렸던 이 세례 요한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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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만났대요. 무슨 일인지 우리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오세요.
여기는 요단강이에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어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 잘못을 씻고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그때였어요. 뚜벅뚜벅 누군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
네? 제가요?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겠어요? 오히려 제가 받아야 하는걸요.
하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받겠다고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붕덩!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예수님이 하늘을 바라보셨어요. 그러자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을 전하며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꼭꼭 기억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걸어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송 부르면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칭찬박수 쳐볼까요? 칭찬박수 시작!
잘했다! 친구들, 2021년 사순절이 2월 24일부터 시작됩니다. 40일 동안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기억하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전교인 새벽기도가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전교인 새벽 기도는 2월 24일부터 4월 4일까지 진행되며 현장 예배는 100명 추첨을 통해 선발되고 온라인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사순절 새벽기도 댓글에 각 부서 이름과 어린이 이름을 달아주시면 출석 체크가 되며 완주하시는 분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하나님만이 부어주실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꼭꼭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